예, 오늘 말씀의 제목인데 우리 신앙의 진급자가 되자 이런 말씀으로 어, 전하려고 합니다. 일월 새로운 출발의 달인데요. 여러분 오늘 진급하는 예배에 특별한 격려와 또 다짐의 뜻을 담아서 오늘 축복하고 싶고 격려하고 싶습니다. 또 올해 우리 새롭게 시작하면서 여러분들 마음에 우리 교회 올해 표어와 또 이것을 이루어가는 노력이 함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 중직자로 세움을 받은 분들은요, 해마다 이때쯤 되면 한번 그 여러분들 서약서를 한번 꺼내서 읽어보세요. 내가 중직자가 될 때 어떤 서약을 해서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교회의 중직자가 되었는가 한번 다짐하시면서 올 한 해 또 믿음으로 달려가면 좋겠고요. 여기 표 현수막을 붙여놨는데 아래에 있는 글씨가 좀 작아가지고 제가 저 뒤에서 보니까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지금 보내드렸는데요. 어, 카톡을 켜실 수 있는 분은 보시면서 제가 여기 읽어드리는 거 같이 합독으로 한음성으로 읽겠습니다. 제가 비전 삼일칠 선포 그리고 나서 하나, 아, 삼 그러면 여러분이 큰 소리로 삼위일체 하나님을 모시고 일 그러면 예, 하나 된 교회 안에서 그리고 칠. 아, 잘하셨어요. 그렇게 일단 해보시는 거예요. 윗줄만 먼저 해보겠습니다. 예, 비전 삼일칠 선포 삼 하나님을 모시고 일 하나 된 교회 안에서 칠 매일 주일 승리로운 삶을 이어가자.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할 건데 모이면 아 제가 모임 그러면 주일 오전 삼백 명, 오후 백 명, 수요 칠십 명. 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예, 어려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만 나오시면 이 인원은 벌써 됩니다. 예, 자, 그렇게 하시고 흩어짐 그러면 백 명의 제자 세상 속으로, 칠십 명의 선교사 열방으로. 아멘. 지금 우리가 파송하고 후원하는 선교사님과 단기 선교로 나가서 하는 사역과 합쳐서 칠십 명 열방 속으로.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모임 주일 오전 삼백 명, 오후 백 명, 수요 칠십 명, 흩어짐 제자 세상 속으로 칠십 명의 선교사 열방으로. 아멘. 할렐루야. 자, 이렇게 했습니다. 아, 너무 잘하시네요. 우리 학생들이 있어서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비전 삼일칠 선포 삼 일, 칠, 승리로운 삶을 이어가자. 모임, 주일 오전, 오후 백 명, 수요 칠십 명, 흩어짐 속으로 칠십 명의 선교사 열방으로. 아멘. 할렐루야. 자, 하나님께서 올해 우리 교회에 이루어줄 귀한 은혜고 선물이라고 믿습니다. 물론 숫자가 목표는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건강하게 세워져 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실 것이고, 가시적으로 보이는 거는 모이는 숫자니까요. 매일 정확히 헤아리는 여러분의 숫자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내 자리 잘 지키고 예배에 참여하시면 그런 귀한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 새로운 출발에 새로운 마음으로 새롭게 시작을 해야 되는데요. 새로운 시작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일월은 달력이 시작되는 새해이면서 동시에 정서적인 새 출발의 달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요, 새로운 시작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우리 영어로 God is newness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은 새로운 하나님, 새로움의 하나님이시다. 우리 학생들 중에 지난번에 여-, 봄에 소풍 갈 때 보니까요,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보성 차밭에 갔는데 외국인이 얼마나 많은데요. 우리 아이들이 막 다니면서 막 영어로 막 예, Hello, how are you 막 이러면서 <laughs> 다니는데 얼마나 귀여웠는지 몰라요. 이따가 우리 설교 중간에 영어 퀴즈 있어요. 맞히면 삼만 원짜리 쿠폰, 예, 쏴줄 거예요. 그러니까 잘 듣고 있다가 꼭 맞히시길 바래요. 아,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이에요. 시작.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아멘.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다 그랬어요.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다 말씀합니다. 죄의 본성 때문에 실패하고 넘어지고 자꾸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려는 우리를 새로운 날 또 새롭게 하시는 새로운 시작, 이런 주기를 주셔서 다시 하나님 안에서 새 출발하기를 원하신다 하는 말씀이에요. 새 출발하는 사람이 명심해야 될 것이 뭘까요? 먼저 구약 여호수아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교훈을 살펴보려고 하는데, 먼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이 절 말씀 보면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렇게 시작이 돼요. 모세는 하나님께 택함을 받고 광야에서 연단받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세움을 받았어요. 모세는 온유한 자로 하나님과 동행했고 또 그런 믿음의 거장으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율법이 주어졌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를 아주 훌륭한 큰 지도자로 이렇게 이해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런데 모세가 죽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 사건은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큰 낙심을 주는 그런 사건이었을 거예요. 위대한 지도자가 사라진 거예요. 뭐 하늘에 별이 떨어졌다 이런 얘기 하듯이 위대한 지도자, 우리를 이곳까지 인도한 영도자, 그가 사라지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 지도자를 잃은 꿈과 희망을 잃어버린 경우이지만, 그러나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에디슨의 유명한 말처럼 우리 인생에는 이런 일도 있을 수 있고 또, 또 다시, 다시 새로운 소망의 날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우리 인생에 다가오는 절망의 순간들이 오히려 훗날 크게 성공하는 그 성공의 지름길 또는 성공을 위해 올라가는 계단이 될 수 있다 하는 사실, 이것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그렇게 인정을 해야 돼요. 지금은 변변치 않고 삶이 녹록치 않고 그리고 전혀 두각을 내지 못하는, 드러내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언제 어떻게 달라질지 몰라요. 우리 오늘 진급하는 어린이들 부모님도 이 자리 예배 함께 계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는데, 우리 아이는요 뭐 특별한 게 별로 없어요. 물론 대부분은 다 자기 자녀들 많이 자랑하고 싶으시겠지만, 근데 우리 아이는 특별한 게 별로 없어요, 이렇게 생각이 드셔도 이 아이가 어떻게 달라질지 몰라요. 어떤 변화가 있을지 모릅니다. 알버트 아인슈타인, 아인슈타인 얘기 들어보셨죠? 아인슈타인이 누구예요? 우유 이름이에요? 아, 아, 유대한 과학자 아인슈타인, 예, 그, 이, 이, 예, 유대 혈통의 아주 위대한 과학자가 있어요. 이십 세기를 빛난 세기의 인물이다, 이렇게 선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혹시 토마스 에디슨 알아요? 에디슨이 뭘 발명했죠? 전두, 전, 전구, 예, 전구. 그게 많이 안 해. 그래서 에디슨이 유명한 과학자로 우리가 잘 알고 있어요. 천재 아인슈타인, 그리고 과학자, 위대한 과학자 알버트 에디슨, 모두 다, 다 십구 세기를 빛낸 인물로 선정되었는데, 그 이, 그러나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이 있는데 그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그 공통점은 약간의 지진아였다는 거예요. 학습 장애자, 장애아였다는 겁니다. 아인슈타인이 학교에 들어갔는데요, 적응하지 못하고 너무 산만해서 학습 장애인과 문제아로 낙인이 찍혔어요. 산만해갖고 집중을 못하는 거예요. 저도 초등학교 때 그랬어요. 삼 학년까지. 삼 학년 때 선생님이 편지를 줘가지고 그 편지를 막 흔들면서 집에 가서 어머니한테 딱 드렸더니 어머니가 읽자마자 얼굴이 푸르락불그락 하시면서 매체 찾아와 그러시더라고요. 예, 왜 뭐라고 써 있는지 아세요? 거기? 이 학생은 매사에 주의가 아, 산만하며 집중력이 결핍되오니 가정에서 적절한 지도를 바랍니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아인슈타인 비슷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 학교에서 어머니가 또 학교에 갈 때마다 많이 걱정을 했고 수없이 이사를 하고 전학도 해봤어요. 학교 가서 절 적응을 못하니까. 근데 그럴 때마다 역시 그는 적응하지 못하고 이렇게 문제아 취급을 당하고 했답니다. 그리고 토마스 에디슨, 여러분 아시죠? 에디슨이 한 엉뚱한 행동들이 참 많이 있어요. 닭 알을 자기가 이렇게 품기도 하고 엉뚱한 행동들을 많이 했다고 그러는데, 토마스 에디슨은 그 학교를 방문한 장학사에게 그 학교 교장 선생님이 얘는요, 얘는요, 아휴, 바보예요. 전능아예요. 얘는 천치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그런 일화가 있을 정도예요. 이 소식을 들은 그의 어머니가 화가 나서 그를 학교에 더 이상 가지 못하게 하고 집에서 에디슨을 가르쳤다고 그러죠. 그리고 그에게 믿음을 심어줬어요. 성경을 읽게 하고 믿음을 심어주고 너는 하나님의 특별한 아이야 라고 이렇게 기도해주고 축복을 해줬다는 거예요. 이 아이에게 꿈을 심어줬습니다. 할 수 있다는 믿음을 심어줬어요. 그래서 그가 실패해도 그를 격려하고 실패한 것 때문에 핀잔한 것이 아니라 그 실패를 오히려 거울 삼아서 잘할 수 있도록 칭찬해주고 격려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나중에 발명 왕이 되었을 때 한 가지 물었어요. 사람들이. 당신은 이 필라멘트, 전구 안에 들어가는 이렇게 필라멘트 있잖아요. 그거 하나 발명하는데 이천 번이나 실패를 했다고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좌절하지 않으셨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었대요. 그랬더니 에디슨이 대답한 거예요. 나는 그 이천 번의 실패를 실패로 보지 않았어요. 그 이천 번의 실패를 통해서 이천 번이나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그런 사실을 발견했기 때문이죠. 이렇게 대답을 긍정적으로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게 신앙의 힘이고 그 어머니의 기도의 힘이었던 거죠. 문제아로 낙인찍힌 아인슈타인, 바보 천치라는 이름을 듣고 학교라는 곳에는 삼 개월밖에 다니지 못한 에디슨, 어떻게 각각 한 세기를 빛낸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은 믿음의 원리를 실천했던 것이고 긍정의 사고를 했기 때문에 그 심령을 움직이고 그 심령이 결국에는 성장, 꾸준히 성장해 가서 이렇게 한 역사에 귀한 족적을 남길 만한 훌륭한 사람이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에 실패하고 공부하는 일에 실패하고 사업에 실패하고 인간관계에 실패하고 영적 사역에 실패했다고 해도 여러분 낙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실패가 아니고요, 또 다른 새로운 시작을 위한 좋은 도전이고 전기를 지금 마련하고 있는 것이에요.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다시 일어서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도전하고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믿음의 자리를 더욱 박차고 일어나서 도약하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정도면 됐어, 이만하면 됐어, 내가 누구와 비교할 땐 그래도 더 열심히 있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올 한 해 여러분 성장 목표를 두고 함께 성장해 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내 신앙이 자라고요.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고 하는 시간도, 그 노력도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기록해 가면서 그 노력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 보는 거예요. 진짜 실패는요, 뭐냐 하면 넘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주저앉아 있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으려고 하는 게 실패지, 넘어진 것 자체는 실패가 아니라는 말이에요. 그 지도자가 떠난 후에 이스라엘 백성이 큰 상실감에 빠져 있었을 뿐 아니라 차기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 두려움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모세 같은 훌륭한 지도자도 백성들의 불순종과 반역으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자주 겪었는데 나 같은 사람이 어찌 감히 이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간단 말인가. 굉장히 두려운 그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셔서 너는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이 시대의 유행처럼 너는 특별해, 너는 모든 것이 가능해, 내 자신을 믿어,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Believe yourself, you can do everything. 이렇게 얘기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거기에 꼭 들어가 있는 게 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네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 자신이 대단하니까 훌륭하니까 그거 다 할 수 있어가 아니라 오늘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자, 이렇게 고백하게 하시는 겁니다. 뭐라고 하셨나? 삼 절 말씀이에요. 내가 모세와 말한 바와 같이, 뭐라고 말씀하셨죠? 네, 밟는 것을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 영토가 되리라. 아멘. 모세와 약속하신 건데 여호수아에게 와서 다시 그 약속을 확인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좋으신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변덕스러워서 약속한 것도 금방 잊어버리고 안 하고 안 갚고 그러는데 하나님은 약속에 신실하시기 때문에 우리 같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 약속을 바꾸지 않으시고 변개치 않으시고 하나님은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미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었다 하는 그 약속을 여호수아에게 상기시켜 주시는 거죠. 사실 사람이 누구냐가 더 중요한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그 사람과 동행하시느냐, 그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느냐, 그게 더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약속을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이곳에 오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이런 것들을 내 신앙의 여정에 하나님이 내게 주셨던 약속, 응답, 이런 것들을 여러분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임직을 사모하고 임직을 받고 했을 때 하나님 그 앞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약속을 드렸던가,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셨던가, 이걸 잘 생각해 보고 이곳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오늘도 함께 하시고 나의 미래도 동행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우리 하나님과 계속 동행해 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 말씀하셨는데 약속했으니까 이제 네 마음대로 알아서 해라, 자, 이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 그 땅을 차지하고 있는 정복자들이 있어서 그들을 쫓아내고 땅을 차지해야 되거든요. 아니 싹 그냥 땅을 비워주고 들어가라 그러시면 얼마나 좋을까? 그게 아니었어요. 땅을 정복하고 차지하게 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오 절 말씀 같이 볼까요? 오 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아니하는, 그러니 너를 당할 자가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알죠? 임마누엘이라고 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당할 자가 없다. 사단이 나를 어찌하지 못한다. 세상이 나를 감당하지 못한다. 자, 이 사실을 믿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종이 한 장은 얇아요. 근데 이 종이를 아, 단단한 벽에다가 이렇게 붙여가지고 콘크리트 벽에 딱 붙여놓으면 이 종이가 쉽게 뚫어지지 않아요. 왜? 뒤에 뭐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요? 벽이 있어서 그래요. 내 손가락으로 팍 뚫을 수 있는 종이도 벽에 붙어 있으면 함부로 손가락으로 거기를 뚫려고 하면 <laughs> 손가락 부러져요. 집에 가서 하면 안 돼요. 예, 뒤에 뭐가 붙어 있어. 단단한 벽이 있으면 그리 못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보호자가 되시면 나는 연약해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얼마든지 승리하는 강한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러한 약속을 이루도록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어요. 예, 그 첫 번째는 강하고 담대하라 하는 말씀이에요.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약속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니 너는 담대하라 말씀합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한다 그러면 두렵고 떨리겠죠. 예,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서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수아가 먼저 가져야 될 마음은 하나님을 믿고 담대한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으면요, 이런 담대함이 우리에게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랬어요. 칠 절 말씀이에요. 시작. 모세가 모세가 내게 명령한 말, 율법 말씀 규례를 지켜 행하고, 어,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고 팔 절에 보면 이 율법책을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묵상하며 지켜 행하라. 자, 그리하면 그 칠 절과 팔 절에 반복해서 나타난 표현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요, 그리하면 내가 형통하리라, 내 길이 평탄하게 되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 인생이 좀 평탄하길 원하시죠? 어, 대답 안 하시는 분은 인생이 롤러코스터 타기를 원하시죠? 아, 노맨이죠, 그거는. 인생이 평탄하고 순탄하고 안전하기를 원하시잖아요. 그러면 이 형통의 비결이 여기 나오잖아요. 내 율법을 떠나지 말게 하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해라. 그리고 기록한 대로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내가 형통하리라. 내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형통의 비결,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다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주어졌을 때 그 말씀하고 자꾸 싸우지 말고요. 그 말씀을 붙잡고 내가 믿음으로 순종해 나가면 그게 형통케 되는 지름길이라는 얘기예요. 예레미야 칠 장 이십삼 절 시작. 너희는 그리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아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걸어가면 복을 받게 된다, 이 말씀이에요. 자, 세 번째는 자 이제 말씀을 지켜 행하고 그리고 강하고 담대하라 하셨고, 세 번째 말씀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거예요. 말씀이 기준이 돼야 되지 자기의 주관이나 편견이나 경험이 기준이 되면 좌로 우로 치우치게 됩니다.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이 하는 말에 속닥이는 것에 금방 이리저리 끌려다니고 그래서 이리저리 흔들리고 좌로 우로 치우칠 수밖에 없어요. 사람은 치우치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명정대, 이게 우리의 삶 속에 정확하게 실천된 일은 거의 어려워요. 하는 일이나 태도가 사사로움이나 그릇됨이 없이 아주 정당하고 떳떳함, 이게 공명정대의 정의인데 이게 우리의 삶 속에서 그렇게 잘 보여지지 않아요. 어딘가에 기울어지고 치우치고 그리고 주관적인 판단을 하고 행동하는 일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죄성은요, 하나님이 아시고 마귀도 알고요, 내 자신도 압니다. 그래서 내 자신을 의지하면 항상 좌로 우로 치우칠 수밖에 없어요. 이게 반드시 옳습니다 라고 말하기 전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이걸 먼저 우리가 물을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길 원해요. 모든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성장하길 원하시죠.
우리 자녀들이 이제 유치원 졸업했으면 곧 초등학교 또 초등학교도 졸업하고 이렇게 자라가는 걸 보면서 기특해하고 그래요. 진심으로 자녀들의 성장을 도와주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당연히 그 자녀들이 성장하기를 원하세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면 어디까지 성장하기를 원하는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에베소 사 장 십삼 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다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하나님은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말씀의 양식을 먹고 힘을 내서 성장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잘 자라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밥 잘 안 먹으면 영양의 불균형을 이루고 몸이 약해져요. 뼈가 튼튼해서 쑥쑥 자라야 되는데 그 성장이 잘, 발육이 잘 일어나지 않아요. 우리 음식을 골고루 영양분 다 갖추어서 운동하며 잘 먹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도 영의 양식을 잘 먹어야 돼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편식하지 말고 말씀을 잘 받아들이고 또 운동하는 거, 이게 말씀을 실천하는 거예요. 호흡하는 거, 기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할 때 우리가 건강하게 잘 자라날 수 있다는 겁니다. 말씀이 주어져도 도리질하고 안 듣고 내가 원하고, 원하고 기뻐하는 나를 위로해주고 평안을 주는 그런 말씀만 섭취하려고 하고 그러면 영양 불균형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새해 시작하면서 믿음의 자세를 발휘하는 게 중요해요. 모든 운동은 자세가 바로 돼야 다치지 않고 실력도 늘어요. 자세가 잘못돼 있으면 금방 어디 뭐 엘보가 생기든지 문제가 생기든지 또 아무리 해도 잘 늘지 않습니다. 신앙의 자세 중요해요. 그 자세를 잡아주는 코치가 목회자의 역할인 것이고, 여러분이 말씀을 잘 듣고 신앙의 자세를 바로 하면 생명의 복음이 여러분 안에 들어가서 성장하게 해준다는 말입니다. 아이들을 위해서 염려도 많이 하시는데 염려하는 시간에 그 아이들에게 좋은 신앙의 자세의 본을 보여주세요. 그래야 아이들이 그 본을 보고 따라오게 됩니다. 믿음으로 성장하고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이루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자, 왜 성장해야 되는가? 아이가 성장하지 않으면 부모도 걱정해요. 그러니까 아이가 자라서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위대한 용사가 되도록 여러분 아이들의 성장을 위해서 축복하고 또 기도하고 이끌어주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전 설교에 말씀했는데 문제 나갑니다. 우리 자녀들 한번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잘 hearing test 하니까 잘 듣고 뜻만 아는 사람 손만 이렇게 들면 돼요. 우리 성인 성도들은 고민하지 말고 잠깐만 일 분 동안 앞에 들은 말씀 생각하고 <laughs> 계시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말을 아, 무슨 위대한 선교사님이 했는데 이렇게 말했어요. Expect great things from God. Attempt great things for God. 무슨 뜻인지 아는 사람?
없어요. 아, 삼만 원 굳었네. 아무도 없어요? One more time. 아, 좋았어요. One more time. 한 번 더 할게요. Expect great things from God. Attempt great things for God. God은 뭔지 알아요? 네, 뭐죠? 어, 하나님. 그 다음에 expect. 기대하다. Attempt. 어, 혜림이가 하나님은 하나님은 위대하다. 그거 많이 듣던 것 같아. 알라는 위대하다. 그거 <laughs> 그거랑 비슷한데? 네. 조금만 조금만 살붙여서 great things. 전치사를 잘 생각해. From God. 네? 네, 다음 해에 다시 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 해에 또 낼 거야? 아니, 올해 말에 낼 수도 있어요. 잘 기억하시고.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것을 기대하라. 그리고 attempt, 시도하라. 하나님을 위하여 위대한 일들을 시도하라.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말이에요. 잊어버리지 않겠죠? 예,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놀라운 일을 일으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기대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이 놀라운 일을 일으키실 분을 믿고 제가 시도하겠습니다. 실천하겠습니다. 나아가겠습니다. Attempt. 내가 노력해서 그 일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삶에 위대한 일들을 하나님이 나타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에베소 사 장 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 같이 돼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믿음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라! 우리 말씀하고 우리에게 명하고 계시는 거예요. 성경의 모든 명령은 그 일을 실천하려고 할 때 하나님이 힘주시고 도와주신다는 것이 전제가 돼 있어요. 이게 그 명령을 하신 화자, 그 말씀을 하신 분의 의지가 담겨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수님의 믿음의 분량으로 장성하게 성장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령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에베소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자라가라 말씀하고 있어요. 절대로 여러분 그 자리에 머무르지 마시고 올 한 해 꼭 성장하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올해 표어처럼 이 복음의 진리 안에서 우리 교회가 부흥과 성장을 경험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진급하는 우리 자녀들은 믿음으로도 진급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예수를 따르는 삶을 수료하는 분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어, 다 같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성장해 가시는 그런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새로운 시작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약속 바라보면서 나가는 거예요. 그런 성도의 삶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책임져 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 여러분 강하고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지켜 행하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진급을 위한 새 출발은 위대한 축복과 또 승리로 열매를 맺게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붙잡고 새해를 힘차게 달려가시는 우리 귀하고 복된 명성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